안녕하세요, 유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만든 액체괴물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젤리괴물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거는 젤리괴물이에요. 이게 통이 바뀐 거고, 제가 수제는 아니고 젤리괴물이에요. 약간 굳었죠? 이게 계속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물이 돼서 소다를 넣었더니만 <laughs> 이렇게 됐어요. 젤리괴물이 계속 시간 기다리다 보니까 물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어, 투명 액괴였는데 모르고 노란색 물, 아이폰 물을 넣어, 넣어버려가지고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막 가루 같은 뭐 그런 게 있고, 하나는 마블링이 있어요. 마블링 보이시려나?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약간씩 있거든요. 마블링이. 마블링은 그렇게 좋지는, 그렇게 좋진 않고 그냥 대충. 아무튼 이런 액괴랑 이거 틴트 액괴. 소다를 안 나와서 좋고 탱글탱글하고 아마 랩도 되고 사실이요. 지금 제가 계속 소개하고 있는 거 전부 다 풍선은 됩니다. 다음 여기 소다가 있어가지고 얘는 어, 뭐만 하면 계속 이 층이 나눠지는 푸른 바다 액괴이고요. 이건 영상 올렸을지도 몰라요. 어, 이름을 조금 바꿨는데 이렇게 풍선이 되고요. 랩도 되고 이러는 것도 굿굿 짱이에요. 얘가 이 층이고 얘가 일 층인데 되게 부드럽죠. 일 층이 완전 좋아요. 이거는 이렇게 섞어도 계속 나오는 거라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 두 개는 상관 쓰시지 마세요. 그냥 아이폰이기 때문에. 이거는 틴트 액괴인데 얘는 젤리괴물 많이 넣어서 단단해졌고요. 얘는 오 호인데 너무 많이 만져서 단단해졌고, 얘는 망작 넣는 곳이에요.
얘 아이폼 오린 건데 얘가 아이폼 오리고 나서 찐득이가 남은 찐득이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찐득이 나오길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쪽에는 이거 아시죠? 이거 일 층, 이거 이 층인데 이렇게 얘는 굳은 거 안 굳은 거로 나눠요. 이거 그거 얘랑 똑같은 거예요. 얘는 그거 뭐였지? 부들부들 액괴인가? 근데 이게 영상을 올리다가 말았는가 뭐 하던데 저도 이건 안 올렸을 거예요. 안 올렸을 거예요. 올렸다면 죄송하고요. 안 올렸습니다. <laughs> 올렸다면 그거 보세요. 제가 올린지 안 올린지는 잘 몰라가지고 대부분 다 안 올렸어요. 이거랑 이거 두 개 똑같은 것 같지만 달라요. 얘는 바디워시 액괴라고 되게 색깔이 바디워시 그 뭐 그런 느낌? <laughs> 뭐 그런 거? 그런 거고요. 얘는 그 뭐였지? 어, 이 편에서 볼게요. 얘는 어, 그 촐랑 바다 액괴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편에서 보도록 할게요. 이 편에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빠잉!